5kg만 뺍시다 키키윽 그리브입니다.
알겠습니다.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숙이라고 치니까 그렇지. 아이씨. 한성욱이지. 아이! 그래! 내가 여기 아래 말아놨어. 아래 말아놓고 방송하고 있어 내가 지금. 내 고충을 알아 당신들이?
아, 그거 하지 말라고!
<laughs> 저기 온다. 쟤는 뭘까?
근데 인간적으로 머리 듬성듬성 난 거보다 가발 쓰니깐 존나 세 보인다.
저기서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The Erie Seawolves led this game from the third inning on and never wavered.
소리를 조정을 못하나? 소리가 중간이 없냐? 이 정도면 될 거야? 됐지? 라고?
Being in a hole in a minor league play.
아니 좋으면서 왜 그래 여러분. 좋으면서 왜 그래.
라면 현황으로 걸었어야 했는데. 아프리카 애들아 미안해.
내가 알았어. 내가 양심적으로 이거 다 먹을게, 라면. 아, 근데 나 입맛 떨어졌어, 지금. 잠깐만. <clears throat> 나 입맛.
오른쪽 다리 뒤로 차면서 백스핀. 어우, 잘했어요. 이게 이어질 수 있을까요? 그럼요. 부드럽게 하나의 동작처럼 이어갈게요. 이렇게.
저분들이군.
네, 하지 마요.
아니 그냥 좀만 앞으로 와달라는 거지 뭘.
그게 아니라 강제로 그렇게 하면 私 바지가 짧은데 사 이렇게 각도 잘못하면 안쪽이 블랙홀가 나의 비밀에 비밀이 다 보이잖아요.
비밀 어딨어?
<laughs> 잠깐만.
아니 블랙홀이라고?
블랙홀 때 뭔가 잘못했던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거 아주 이거 쉬어가야겠는데?
잠깐만.
아니 블랙홀이라니.
내가 지금 잘못했어요, 진짜로. 아 진짜.
아니
나 진짜 그런 사람이 아닌데 뭐 왜 그래 진짜.
내가 아무 말도 아니 나 아무 말도
뭐 하는 거야? 지수가 강제로 이렇게 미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자기가 그랬잖아. 자꾸 이렇게 하면 자꾸 이렇게 하면 블랙홀이 나온다고.
이상하네 진짜. 나 외국인. <laughs> 나 외국인이.
들어라. 아, 우정이님 tier는 어디지? 우정이님 tier는 어디지? 설마. 설마. 우정이님 tier는 어디지? 싫어! 유라님 tier는 어디지? 유라님 tier는 어디지? 74! 아, 예리티님은요? 예리티님은 아직 뭐 설마. 설마. 아! 이겼다. 내가 오더한다. 내가 오더한다. 나? 금잔디. 내가 <laughs> 오더한다. 내가 최고 tier. 오, 이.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야외 방송이요? 싫어요. 아이고, 반말하지 마세요, 여러분. 왜 반말하세요, 저한테? 반말하지 마. 너 정말 나쁜 아이구나. 오빠 키도 작으면서 반말하지 마. 키도 작으면서요. 장난하니? 예쁜 다야? 어, 나 예뻐서 다야.
이러지 마. 진짜 이러지 마. 진짜 이러지 마. 야, 와사비 이렇게 와. 야, 너무 어려워.
어떻게 알았지? 어떤 사람의 일기를 훔쳐봤다. 무엇이 쓰여져 있었어? 나 그가 좋다. 하고 아니!
속보 룩삼 성욕분.
스카를 쓰다가 다시 M4로 돌아간 이유가 결국 DPS 차이기도 하고, 그리고 스코프랑 견착을 그 따로 구분해서 이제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 스카에는 엄지손잡이를 많이 꼈단 말이야. 왜냐면 어차피 엄지손잡이 써도 충분히 반동은 잘 잡히고, 대신 줌 속도를 빨리 해서 근접전에서 강한 모습을 만들려고 엄지 그랩을 많이 썼단 말이야, 스카에. 근데 이제 M4에다가 수직 꽂고 그냥 쓰지. 근데 M4에다가 수직 꽂아서 쓰면은 그게 돼. 수직이나 하프 써서 꽂으면은 스카보다는 조금 덜 안정성이 있지만 그래도 DPS가 동반이 되는 그런 형태로 총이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M4 손잡이를 하프나 수손을 끼고 스코프랑 그 견착 모드를 그 분할해서 쓰면은 아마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거야.
오빠 유성 미포니까 내가 유성 자이라를 해줄게. 유성 듀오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두. 미안. 유성듀오.
아!
아, 말하고 보니까 그러네.
오빠!
아, 미안, 미안, 미안. 말하고 보니까 이상하네.
오빠!
어.
드립 좋았다.
아, <laughs> 미안하다.
좀 좋았어.
아, <laughs> 종이는 역시 나의 듀오야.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
<laughs>